과부의 마음은 과부가 알고 호라비 마음은 호라비가 안다고 우리 신정호 증경총회장님이 단독 후보로 겪어봤기 때문에 저 심정을 누구보다도 잘 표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도 단독 후보니까 쉬운 줄 알았습니다. 나와 보니까 참 할 것 다 하더라고요. 더욱이 그냥 이렇게 만장일치로 추대된 것 같지만 실제로 지난 23년 동안 치유하는 게 와서 찜 빠지게 고생했습니다. 그리고 고소 54건 겪었다고 하는데 이번 선거 기간에 3건 더 들어왔습니다. 57건 했는데 이제 총회장 할 때 되면은 아까 이성희 증경총회장 말씀하신 대로 60건 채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가 아니고는 부족한 종이 어떻게 치유하는 교회 목회를 감당할 수 있으며 노회를 섬길 수 있으며 또 총회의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겠습니까? 먼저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치유하는 교회 황재농 선임 장로님을 비롯한 모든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이 함께 십자가 지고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부족한 종이 이 자리에 설 수 있지, 여러분들이 외면해 버리고 함께 멍에를 나누지 않았다면 어떻게 이 자리에 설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치유하는 교회 모든 성도들과 동역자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처음에 와서 참 우리 영등포 노회가 저희 마음에 상처를 줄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만은 마지막에 부족한 종을 만장일치로 부총회장 후보로 추대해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 유우영 증경총회장님, 김동엽 증경총회장님, 또 김상용 우리 전 노회장님, 또 우리 김한식 노회장님은 이 췌장암 말기로 55번에 걸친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까지 끝까지 버티고 지지해 주신 것에 대해서 모든 우리 영등포 노회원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 나아가서 전국 각지에서 부족한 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합심 합력해 주시고 큰 힘이 되어준 각 지역 선거의 모든 조직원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오늘 바쁘신 가운데 피곤하실 텐데도 은근 각지에서 오셔서 이렇게 함께 축하하면서 영광 돌릴 수 있음을 더욱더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참 감사할 분이 세 분이 계신데요. 특별히 부족한 종이 25년 전에 장로회 신학대학교에 청빙을 받고 와서 결국 이사회에서 거절당하고 오갈 데가 없을 때 저를 거둬들이신 치유상담대학원 대학교 정태기 명예총장님 네 분 오늘 또 찾아오셨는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25년 동안 저의 멘토가 되어주셔서 우리 정태기 총장님께서 이 땅에 치유의 씨앗을 뿌렸고 부족한 종이 열심히 김을 매면서 꼭 열매 맺을 그날이 꼭 다가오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부족한 종이 치유하는 교회 와서 어려움을 겪을 때 노회와의 관계가 원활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우리 교회 임시 당회장으로 오셨던 이제는 하늘나라 가신 고 김성규 목사님께서 저희 교회 회복을 위해서 많은 희생과 수고를 하셨고 8년 만에 저희 교회가 다 회복되었을 때 김성규 목사님 나서서 그동안 우리가 화곡동 교회 힘들게 했으니까 김의식 목사 노회 부회계로 서기로 세워서 앞으로 방지일 목사님, 유흥 목사님, 김동현 목사님 뒤를 이어서 총회적인 인물로 키워야 한다고 그렇게 외치셨는데 15년 만에 그 기도의 응답을 받아서 부족한 종이 이 자리에까지 서게 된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미 하늘나라 가셨지만 부족한 종을 낳아주시고 길러주시고 신앙을 심어주시고 인내의 믿음과 사랑의 섬김의 모범을 보여주신 하늘나라 가신 부모님 김성열 장로님과 마임순 권사님께 가슴속 깊이 감사드리고 또 아마 천국에서 가장 기뻐하시라고 확실히 믿습니다. 이제 107회 우리 모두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이순창 총회장님을 모시고 새롭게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이 총회가 우리 한국교회 최대의 장자 교단으로서 중차대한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 107회 총회부터 108회 총회 이르기까지 계속적으로 우리 총회가 마지막 때 이 복음 선교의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계속적인 기도와 또한 지지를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감사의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전국 장로회 연합회 수석.